창릉천에서 코스모스가 활짝 폈습니다. 12일 강매석교공원에서 창릉천 코스모스 축제가 열려 창릉천을 찾은 시민들의 얼굴에 웃음이 가득합니다. 이동환 시장은 시민들이 행복하게 즐겼으면 좋겠다며 축제에 많이 찾아주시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창릉천 코스모스 축제는 다른 어떤 지역에서 볼 수 없는 자연 그대로의 그 꽃축제입니다. 그래서 코스모스가 거리에 이렇게 피어 있는 것이 이 들판, 우리 그 창릉천 주변의 고수부지에 잘 만들어져서 형성이 되어서 우리 시민들이 아마 다른 어떤 꽃축제보다도 아주 즐거운 시간을 누리고 추억도 이렇게 다시 한번 연상하게 되는 그런 좋은 축제로 많은 분들이 즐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고양시의 이 코스모스 축제 힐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창릉천의 코스모스 축제는 자연과 함께 즐기는 멋진 축제로 전통놀이, 흑백사진 촬영, 의상체험, 먹거리 장터, 창릉천의 플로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됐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한찬희 덕양구청장은 축제가 열리는 아름다운 창릉천에서 여유롭게 즐기고 힐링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네, 저희 그 창릉천 코스모스 축제는 올해는 공식적으로 3회째를 맡고 있지만은 이 본 15,000평 부지에 대해서는 그 시민들 자발적인 시민들의 그 봉사에 의해서 한 10여 년 전부터 코스모스 그 축제장을 꽃밭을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한강을 끼고 있는 이 창릉천변에서 시민들이 언제든지 여가 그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저희들이 15,000평의 코스모스 꽃밭을 지금 조성을 해놓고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에 더더욱이 올해부터는 야간에도 그 관람하시고 그 산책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600여 개의 자연 친화적인 태양광 유도 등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저녁 한강변에서 즐거운 시간을 우리 고양 시민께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놨으니까 시민들 언제든 오셔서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창릉천에 낀 강매석교공원 일대에 마련된 축제는 온통 코스모스로 장관을 이루고 시민들은 둘레길 자전거 체험과 코스모스 길에서 추억을 담고 있습니다. 행사는 코스모스 버스킹 공연, 레크레이션, 노래자랑 등 모두가 함께 즐기는 창릉천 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즐기는.